나 이제 그냥 막 먹을 거야.
아니 왜 젓가락을 네 개나 줘? 둘이 먹을 건데.
오늘은 제가 드디어 삼각대 셀카봉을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편안하게 찍을 수 있게 되었고요. 제가 지금 최근에 너무 즐겁게 살고 있어요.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어떤 균형점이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어, 맛있는 거 진짜 많이 먹고, 여기 자료, 자료 한번 띄워드릴게요. 맛있는 거 진짜 많이 먹고 살고 있고 하루하루 너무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너무 행복하다, 진짜 사는 게 너무 좋다 막 이런 기분인데 어쨌든 체지방량이 십칠 퍼센트고요. 이 십칠 퍼센트를 그냥 이렇게 먹으면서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균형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즐기고 행복하게 먹으면서 그래도 그렇게까지 체지방이 찌지 않게 하는 제일 좀 중요한 요인은 결국에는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총칼로리만 신경을 쓰면 돼요. 이게 종류에 집착하다 보면 되게 힘들거든요. 내가 이제 뺀 몸 체중을 유지하는 유지 칼로리를 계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어, 아침에는 이거 먹고 점심에 이거 먹고 저녁에 이거 먹어야지 이런 고정 식단도 좋지만 사실 그거는 어, 계속 그렇게 살 수가 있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런 게 스트레스가 없으신 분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음식은 단순히 그냥 영양 섭취가 아니라 저는 즐기는 방식이고 삶을, 어, 노는 방식이고 삶을 쉬는 방식이고, 대부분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다이어트를 하고 이러신 분들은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 거예요, 음식이. 그렇다 보니까 어떤 고정을 해놓은 식단으로는 어, 내 인생을 다 못 누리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유지 칼로리를 계산을 해보면 한 천팔백 정도가 나올 때가 많거든요, 저는. 그럼 천팔백이면 생각보다 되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많아요. 뭐 아침에는 어, 아침은 저는 좀 간단하게 먹는 편이니까 아침은 한 삼백 칼로리 이하로 해서 뭐 고구마 이런 것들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점심은 저는 샐러드 김밥 요즘에 먹고 있거든요. 샐러드 김밥 반틈에 닭가슴살 바 하나 이렇게 먹으면 그것도 한 삼, 사백 칼로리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러면 삼, 사백 칼로리씩 하면 칠백 칼로리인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팔백 칼로리는 어, 프리야, 프리. 그냥 이게 팔백이면 족발도 먹어도 되고요. 그리고 또 돈가스도 먹을 수도 있고 사실 피자도 먹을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총 칼로리만 따지고 보면 다이어트가 이제 끝났다라고 표현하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체지방량에 도달했다라고 어, 생각이 드는 때부터 유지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웰컴 티. 너 거 뭐 몇인데? 그래서 엄청 속상해하는 거야.
그래서 그냥 그 스트레스를 수용해버리는 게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너무 맛있는 유혹들이 많고 어, 우리를 꼬시기 위해서 우리의 지갑을 열게 하기 위해서 맛있는 것들은 우리를 끌어당긴단 말이에요. 그걸 판매하려고 어쩌려고 그러면 우리는 그걸 저항하려고 노력을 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칼로리를 계속 계산하면서 내가 머릿속에서 계속 따지고 그 다음에 그거를 계속 의식하고 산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를 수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되게 쉽지가 않고, 왜냐면 에라 몰라 그러고 먹기 시작하면 사실 손에 닿는 음식들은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그냥 그 스트레스 수용하셔야 됩니다. 그냥 다이어트 할 때 스트레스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제 이거 끝나면 신경 안 쓸 거야. 어, 나 이제 그냥 막 먹을 거야. 아무거나 다 먹고 살 거야. 이러잖아요. 그런 삶은 없어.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면서 편하게 굴러가는 건 세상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그 스트레스를 수용해버리는 게 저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평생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평생 어떻게 보면 이런 식단에 대한 스트레스는 수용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현명하게 수용을 할까를 고민을 하는 건데, 이렇게 즐길 때는 즐기고 또 내가 어떤 목표로 하는 상이 있잖아요. 그러면 저 목표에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도 즐거워요. 그래서 그 즐거움을 또 누렸다가 그럼 또 조금씩 즐기면서 유지하고 살다가 이렇게 내가 원하는 내 모습이 될 수 있고 이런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다이어트에 대해서 할 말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거를 좀 조심스럽게 풀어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저조차도 누군가가 하는 말에 영향을 받아서 안 좋은 영향도 받고 반대로 좋은 영향도 받고, 그리고 또 식단이라는 게 그렇게 어, 되게 힘든 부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조심스럽지만 어쨌든 좀 꺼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저한테도 되게 큰 이슈이기 때문에.